빠세호! 안녕하세요, 빠꿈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위닝일레븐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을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모바일 버전은 PC 버전을 어떻게 가져왔는지 함께 보실까요? 먼저 모바일 버전 홈 화면입니다. 모바일 버전답게 굉장히 심플하면서 한눈에 잘 들어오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흰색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깔끔한 이미지를 줍니다. 다음은 PC 버전 마이리그 홈 화면입니다. 모바일 버전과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홈 화면만큼은 모바일이 PC를 거의 그대로 구현해냈습니다. 팀 스쿼드 창입니다. 모바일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PC 버전은 상대팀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인플레이 화면입니다. 설명이 필요 없죠? 직접 눈을 한번 비교해 보시죠. 빡도 중 블랙볼 장면입니다. 이 부분에서 가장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한번 직접 보실까요? 어!
어!
됐다!
블랙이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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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빠바바.
생략하지 맙시다. 생략, 노생략. 노생략. <laughs> 그죠? 또 불볼이 나올 수 있으니까, 노생략. 어! 불볼, 누구야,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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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맨시티, 맨시티, 맨시티! 누구야? 누구? 누구? 라포르테! 이렇게 간단하게 비교해봤는데요. 역시 PC 버전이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지만 모바일도 생각보다 클래스 있게 나온 것은 분명한 듯합니다. 더 심도 있는 비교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꿈군의 다른 위닝 영상들을 보시면서 비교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. 저는 여기까지 빠꿈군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있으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빠이찌엔!